그러고 보니까 독일에서는 어떻게 방역을 하는지를 우리가 잘 몰랐네요. 지구 아무래도 저쪽 반대쪽에 있는 것 같다 보니까 어, 다행스럽게도 조선일보에, 아, 중앙일보에 하성규 홍익대 예술학과 교수가 거기 영구년에 일 년 보내면서 겪었던 일을 이렇게 올렸네요. 독일이 도대체 어떻게 했는가. 뭐 독일이냐 워낙에 합리적이니까. 작년 십일월 이일부터 올해 오월 말까지 그 락다운 했답니다. 독일도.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한 겁니까? 십일월, 일월, 이월, 거의 유월 육 개월을 했네요. 베트남, 뭐, 베트남, 베트남 많지, 못지 않네요. 못지 않아. 다만 베트남과 차이점은, 어, 약국, 병원, 주유소, 마트를 남겨놨네요. 그것도 비슷하네. 베트남도 약국, 병원, 주유소, 마트는 남겨놨어요. 그러니까 베트남하고 똑같이 했군요. 와, 놀라운데요. 그러니까 독일도 베트남과 똑같은 것을 육 개월이나 했다. 베를린을 유령, 유령 도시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 이건 저도 몰랐네. 놀랍습니다. 이 봉쇄할 때 초등, 초중등 학교들의 등교에 대한 것은 예, 일주일 동안 감염지수가 십만 명당 백 명 이하일 때는 모든 학생 등, 등교, 백에서 백오십 명이면 학생들이 이틀에 한 번씩 등교하도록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방역 수칙은 필수 조건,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고 교실에서 선생님의 지도로 일주일에 두 차례 코로나 신속 검사를 받는 것, 물론 항원 검사죠. 그렇군요. 이게 무증상 전파자를 걸러내는, 걸러내는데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그러죠. 그죠? 음. 증상이 없이 전파하는 게 제일 무서우니까, 어, 지금도 그 격리가 풀린, 에, 지금도 실내 다중이용시설에 들어가려면 삼 지 중 하나를 충족해야 된대요. 격리가 풀렸지만 오월 말에 삼 지란, 아, 삼 지 중에 하나예요. 각 당일 신속검사에서 음성을 받거나 코로나에 걸렸다가 완치됐거나 또는 두 차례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 네. 그리고, 어, 연극, 공-, 극장, 전시, 공연 등 문화예술인에 대한 많이 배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책에 대한 존중이 각별해갖고 봉쇄 와중에도 공공도서관과 동네 책방이 가장 먼저 문을 열었다고 그럽니다. 야, 역시 독일인들 책을 사랑하는 민족이니까 이렇게 참 깊어. 깊어요, 깊어. 어? 깊다고요. Deep, deep in thought. 훌륭합니다. 네, 독일 많이 참고가 되는 사례입니다. 하노이 닥터입니다.